자, 하이브 주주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입니다. 지난 이십오일에도 이 어도어 민희진 대표의 인터뷰가 있었을 당시에도 영상을 좀 이렇게 한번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렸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보시지는 않았는데 한번 또 이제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토요일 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사월 마-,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하이브 주가가 이제 어떻게 마무리가 됐냐 한번 또 보고, 네, 이십만 천오백 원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자, 시간외 거래에서는 지금 다시 한번 좀 그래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일단은 이십만 원 선을 도달을 하게 되면은 네, 그때 매수를 진행하셔도 된다 라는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참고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자, 광고가 나오네요.
주식 팔 년 차인데 지금은 연에 오억 그 정도 됩니다.
잠깐 기다렸다가,
제 기법과 노하우들을 배우시면 대기업 연봉 부럽지 않.
아, 이놈의 광고들. 자, 넘어가고요. 제가 요때 이제 말씀을 드렸던 이제 기준선이 있었어요.
자, 우리 하이브 주주.
보시게 되면은, 자, 보이시죠? 이십만 원. 이거 딱 그, 그거 놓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예. 그죠? 보이시죠? 이십만 원. 네, 딱 요렇게 그어 놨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거 또 늘려야 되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늘려서 이십만 원. 요렇게 이제 잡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십만 원 선 도달까지는 뭐 나오지는 못했지만, 아, 빠졌네요. 네, 십구만 구천팔백 원. 그죠? 자, 매수하시는 분들은 매수 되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이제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지켜봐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고, 워낙에 지금 이 어도어 민희진 대표와의 공방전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인데, 좀 이러한 내용들이 올라와 가지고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뭐 경영권 탈취가 농담, 사담, 뭐 주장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뭐 여러 달에 걸쳐서 동일한 논의가 진행되어 왔기에 이것은 사담이 아니다. 뭐 대화를 나눈 부대표는 관련 전문 지식을 지니고 있고 하이브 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다수 맡아온 어도어의 핵심 경영진이다. 부대표에게 사담한 것으로 처리해야 한다고 지시한 기록도 존재한다. 지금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 보상이 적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민 대표의 연봉이 이십억이래요. 하이브 본사와 한국 자회사 구성원 가운데 압도적인 연봉 순위다라는 겁니다. 그 외에도 막대한 주식 보상을 제공했죠. 그리고 내부 고발 메일에 답변 없이 바로 감사가 들어왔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이제 어, 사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일 분에 상세한 답변을 메일로 보냈고 민 대표가 오후 열두 시경 읽은 것도 확인이 완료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대 비위 사안에 대한 감사 일정을 사전 고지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또 정리를 하고 있고요. 정보자산 반납에 대한 안내가 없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민 대표가 응하지 않았고 반납 시한이 만료된 후에 부대표를 통해서 재차 요구했으나 역시 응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당사는 반납 즉시 새로운 노트북을 지급을 해서 업무에 차질이 없도록 했기에 컴백을 앞두고 일을 못하게 했다는 주장 역시도 거짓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게 진짜 사실로 밝혀지면 굉장히 파장이 크겠네요. 자, 첫 번째 걸그룹으로 데뷔시켜주겠다 약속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이제 민 대표의 의도대로 맞춰주기 위해서 회사를 분할하고 계약을 이전하는 과정에서 뉴진스의 데뷔 일정이 의도치 않게 지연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분기, 이십이 년 삼 분기를 론칭 시점으로 정했다는 대답을 한 적도 있다라고 하네요. 조급하게 데뷔, 데뷔시키지 않기 위해서. 자, 그리고 데뷔 시에 뉴진스 홍보하지 말라는 뭐 이 주장에 대해서는 자, 르세라핌 르세라핌과 뉴진스의 데뷔가 연달아 이어지기 때문에 서로 충분히 홍보할 수 있는 최소 홍보 기간을 설정하기로 한 것에 따른 것이고, 실제로 민 대표가 르세라핌 데뷔 두 달 전에 인터뷰를 통해서 뉴진스 홍보를 또 진행을 한 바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쿠라의 이 하이브 이적설에 대한 기사가 쏟아져서 사쿠라의 그 저기 르, 르세라핌 멤버죠. 사쿠라, 그 일본, 일본 그 유명한, 그죠? 사쿠라의 소스뮤직 합류, 그리고 뉴진스 멤버 구성에 대한 정보 유출을 막기 위한 조치였다라고 합니다. 뉴진스 홍보에 너무 소홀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는 아니, 지난해 한 해 동안 뉴진스로만 이백칠십삼 건의 보도자료를 작성하고 배포를 했기 때문에 타 레이블과도 비교해서 전혀 뒤지지 않는다, 않는다. 무슨 소홀한 홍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자, 노예계약이라는 주장, 뭐 민 대표가 비밀 유지 의무를 어기고 언급한 경업 금지 조항은 어느 업종에나 흔히 있는 조항이고, 민 대표는 올해 일, 십일월부터 주식을 이제 매각할 수 있으며 매각한다면 이십육 년 십일월부터 경업 금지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민 대표는 이제 뭐 측근들하고 나눈 카톡 대화에서 이십오 년 일월 이일 내년에 이제 풋옵션 행사에서 엑시트한다, 뭐 이러한 지금 내용도 밝혀졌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네, 논란이 굉장히 좀 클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뭐 가장 비협조적인 레이블이 어도어라고 하네요. 하이브 산하 레이블 중에서도. 그리고 대화 시도가 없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뭐 하이브는 민 대표와 주주간 계약 변경 관련 논의를 지속해 왔으나 민 대표 내부 고발이 하이브에 도착한 시점으로부터 논의가 중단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경영권 탈취 논의를 네, 법무법인 투자자들과 진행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 무속인이 굉장히 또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대화 과정에서 기업의 중요 정보가 오갔고 다양한 경영 이슈를 무속인의 제안에 기반해서 의사결정을 진행한다는 게 일단은 저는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컴백 시기에 왜 하이브는 뉴진스를 아끼지 않냐라는 주장에 대해서 뉴진스 컴백 시기 즈음의 메일로 회사를 공격하기 시작한 쪽은 민 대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일단 뭐 내용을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뭐 결국에 불리해지는 것은 민희진 어도어 대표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가뜩이나 뭐 비티에스가 지금 전원이 다 군대를 가 있는 마당에, 병역을, 병역 이행을 하고 있는 그 이 마당에, 주가가 부진한 이 마당에 자꾸 이러한 좀 네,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이 되니까 참 좀 속상하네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는 잘 매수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 네, 잘 수익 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너무 저 이야기에 동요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슈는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했고요. 자, 그리고 어제 뉴욕 증시는요, 이제 일 분기 또 지디피 발표가 있었죠. 예비치인데 예상치보다 이제 하회하게 되면서 좀 하락 마감을 했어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경기는 지금 좀 침체가 되고 있는데 오히려 반대로 물가는 상승해버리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우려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오늘 밤에 역시도 중요한 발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피씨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도 시장에 존재하기 때문에 변동성은 여전히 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장기적으로 들고 가셔야 하는 이러한 종목들 저가 매수를 꾸준하게 좀 하시면서 장기적으로 네, 보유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고, 개별 이슈에 의해서 상승이 나오는 단기 종목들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오전에도 역시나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어요. 선익시스템, 블루엠텍 이렇게 두 종목 공유해드렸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할 수 있는 가격 역시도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확인을 못 하실 수가 없어요. 그죠? 대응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내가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초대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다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실시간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을 못 하실 수가 없겠죠. 그래서 확인하시고 잘 따라만 하신다면 여러분들 단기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전에 보시게 되면은 자, 블루엠텍 만 오천 원 저항선 도달이 나왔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선익 시스템 역시도 전 고점 돌파 후에 잡아드렸던 목표 가격까지 도달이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잠깐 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선익 시스템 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전고점 돌파 나오고, 그죠? 전고점 돌파 나오고 오만 오천 원 돌파 나왔죠. 지금 상한가로 들어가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볼게요. 자, 블루엠텍이죠. 블루엠텍 보면은 자, 마찬가지로 만 오천 원 저항선 도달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다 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네, 이렇게 매매가 끝났습니다. 자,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도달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제 다음 주까지도 가도 된다라는 겁니다. 아직 보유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적인 수익 꾸준하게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좀 꾸준하게 이렇게 공유 받으시면서 수익 나면은 또 인증 문자도 한 번씩 이렇게 남겨주시면 네, 여러분들도 기분 좋으실 거고 저도 기분 좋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내 계좌가 손실 중이고 대응이 필요하고 단기 확실하게 내가 수익을 쌓아 나가길 희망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반드시 네, 구독해 주시면 되겠고요. 구독 문자, 네, 인증 문자죠. 구독했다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일곱 분 추첨을 해서 금융 투자상품권 십만 원 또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예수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조금이나마 네, 보태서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예수금이 난 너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예수금 전환하셔서 네, 단기 종목 제가 매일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다 보면은요, 충분히 목돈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고, 구독 인증 문자 한 번씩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잘 사서 네, 잘 팔아서 수익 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 이십만 원 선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제가 분명하게 해드렸어요. 그죠? 정확하게 십구만 구천팔백 원 딱 찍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딱 정확했죠. 그래서 이십만 원 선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때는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하 쪽으로 내려오면은 네, 그냥 thank you다 하고 조금씩 조금씩 더 담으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상 뭐 하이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최저점은 뭐 십만 원까지도 열려 있는 이러한 상황이지만 이십만 원 선을 깨면 안 되겠죠. 완벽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십만 원 선은 잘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크게 좀 이렇게 보자면 지금 뭐 일봉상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이제 하락 추세로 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요 이십만 원 선을 좀 잘 지지를 하고 다시 한번 방향을 이렇게 틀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우상향으로 갈 수 있을지 우리가 또 좀 잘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좀 의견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 관점으로 이십만 원 선은 이제 지지선이니까 매수하셔도 괜찮다라는 의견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어제 중요한 또 경제 지표 발표가 있었죠. 이제 다음 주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한번 또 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주 또 이제 어, 또 아이브 컴백하네요. 자, 일단은 어제 발표가 됐었던 개인 소비 지출 지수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 분기 미국의 지디피는 예상치보다 좀 크게 하회했는데 오히려 지금 물가는 좀 견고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 오히려 지금 스태그플레이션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는 이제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가 침체되는데 물가는 상승하는 이제 그걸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대한 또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미국 증시는 강하게 상승하면서 금요일 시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 여파가 다음 주 우리나라 증시에 또 상승으로 이끌어 줄 것인지 잘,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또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죠. 언제 될 것이냐, 우리가 너무 거기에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미국 대선 전인 구월로 지금 전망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지금 시장 상황에서 네, 잘 대응해 놓고 계좌 정비 확실하게 좀 해 놓는다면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금리 인하 시기와 또 value up 역시도 우리가 또 잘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함께 지금 시장 상황에서 잘 대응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이브에 대한 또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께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하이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받아가셔서 자세히 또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대시세 종목 되겠습니다. 상반기 역시도 진행 중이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됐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어떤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역시도 현재 실사 계획을 논의 중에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공급 계약이라든지 기술 수출, 뭐 엠앤에이 이런 부분들까지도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천억이니까 굉장히 중소형주죠. 그래서 유통 물량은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물량이 아직까지도 너무 널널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겠지만 목표 기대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한번 좀 소액으로 참여하셔서 경험을 좀 하시고, 하반기 역시도 준비하고 있죠. 늘 말씀드리고 있, 있으니까 하반기 이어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 이제 하반기에 이제 또 진행을 했었던 올해 상반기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었냐? 작년 이제 십이월 사일 제주반도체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을 각각 집어드렸습니다. 반도체 섹터, 이차전지 섹터, 그죠? 그 제주반도체는 매수가 확실하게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엔캠은 칠만 원 이하 요렇게 이제 잡아드리게 됐어요. 자, 뭐 내용은 뭐 굳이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여기 다 내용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 이제 십이월 사일 요 날짜에 칠만 원 이하, 네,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죠. 그래서 매수가 이때 완료가 됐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십이월 사일 요 날짜죠. 그래서 제가 잡아드렸던 매수가 근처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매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까지 이제 끌고 가면서 마무리가 됐느냐. 자, 일월 이십이일 거의 뭐 이제 한 두 달 가까이 이제 끌고 간 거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삼만 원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 수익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날, 요날 이제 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고가 삼만 천육백 원 확인되죠. 그래서 다섯 배 가까운 수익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고점이라고 하는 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어깨 부근에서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수익 실현을 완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월 이십일에 매도를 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삼십이만 원 돌파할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 이상이니까 매도하고 눌림목 구간 재매수 타점 한번 더 다시 잡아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엔캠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게요. 엔캠은 이월 이십일 요 날짜죠. 그래서 요 날짜에 최고 삼십삼만 팔천 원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사 점 오 배 이상 거의 뭐 다섯 배 가까이 이제 수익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또 만족할 수가 있었겠죠. 꼭 열 배, 이십 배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다섯 배 이상 크게 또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수익이 완료가 됐다라는 것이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좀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뒤늦게 들어왔어도 이렇게 또 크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잡으셔야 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경험 삼아서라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큰 수익이 경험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확신을 가지고 하반기 역시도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정말 이 박스권 안에서 대량의 매집이 들어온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확실하게 모멘텀이 보유가 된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은 정말 이 상반기 폭등할 종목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하반기까지 준비된 종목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공일공 삼공구사 칠육공팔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